안녕하세요, 밀찡약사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 피트 공부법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laughs> 네. 민망하네요. 언제 또 이렇게 카메라 켜서 안 민망하는 적은 없었지만 어쨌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할 과목은 유기화학입니다. 피트 유기화학 얘기하면은 좀 할 말이 있죠. 저는 이 노트 한 권으로 피트 유기를 만점 맞았다고 해도 정말 과언이 아닙니다. 네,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일단 피트 유기화학은 공식적으로 쉽게 말하면은 그 전체 유기화학 범위의 반입니다. 왜냐면 2학년 1학기까지 범위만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피트 유기에 관해서 범위에 대한 논란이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모의고사를 쳤을 때 피트 유기화학을 막 시험을 쳐. 근데 내가 안 배운 범위가 시험에서 나오고 약간 생물처럼 그러는 경우가 유기화학도 종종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논란이 많은데 여기에 대해서 진짜 한 가지는 꼭 짚고 넘어가고 싶어요. 일단 피트 유기화학은 강사를 무조건 한 명을 믿고 따라가야 된다. 교수님을 무조건 한 분을 믿고 따라가야 된다는 게 약간 철칙으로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요거 하나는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좀 피트 유기 공부법 중에서 왜 문풀은 두 분의 교수님을 듣고 가야 된다 요런 속설들이 생각보다 꽤 많고 저도 그거에 대해서 되게 고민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제가 삼수 때 좀 모험을 했었어요. 유기 기존에 들었던 사람들을 다 그냥 정리를 하고 한 분을 듣되 이분의 학습 컨텐츠만을 계속 따라가자, 요렇게 생각을 하고 삼수는 모험을 강행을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삼수 때 은근히 아, 이거는 선택과 집중이구나. 그리고 당시에는 정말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더는 없고 한 분의 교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대신에 그분의 내용은 전부 다 흡수를 해버리자, 약간 요런 생각을 가지고 피트 유기화학을 시작했습니다. 결론적으로 20개 중에 20개 다 맞았었죠. 네, 죄송합니다. 제 자랑이었고요. 너 너무 민망해, 자랑할 때. <laughs> 어쨌든 그래서 오늘 피트 유기화학 일단은 결론은 한 분의 강사님만을 믿고 가자. 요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그리고 제 얘기를 조금 하고 싶어요. 근데 저는 어떻게 공부를 시작했냐면요. 여기 날짜도 써 있는데 2월 중순에 심화를 강의를 들었어요. 2개월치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문풀 2개월치 강의를 듣고 그 중간에 특강을 하나 들었거든요. 강의는 4달에서 5달? 그것만 들고 제가 시험장에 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대신에 이제 그 강의를 정말 열심히 열심히 흡수를 해보자 해가지고 제가 좀 당시에 노트 필기를 엄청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제가 노트 정리를 어떻게 했는지 직접 보여드리면서 한번 오늘은 설명을 해볼게요. 문구점에 가서 제가 가장 구할 수 있는 가장 두꺼운 노트를 구했어요. 당시에 저한테는 되게 이게 두꺼운 노트였거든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렇게 모르겠어요. 예, 요즘에는 이런 노트들 많으니까. 네, 좀 스프링을 할 수 있는 이런 노트를 구했어요. 왜냐면은 진짜 이게 넘길 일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이렇게 막 넘길 일이 많고 이렇게 딱 해서 보기도 좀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저는 스프링 노트를 했는데, 왜 30 노트 이런 거 뻥뻥 뚫린 거 있잖아요. 그게 근데 나중에 맨날 이렇게 막 여러 장 할 경우에 좀 해지더라고요. 그럼 이제 스티커를 붙여야 되는데, 지금 30 노트가 있는 사람들은 이제 그때그때 스티커를 붙이면 되는데, 저는 일단은 그 스티커 붙이는 것도 너무 귀찮아서 그냥 요렇게 스프링 노트를 제일 두꺼운 걸로 구했어요. 되게 조마조마하면서 수업을 들었던 걸로 기억해요. 아, 이거 다 하면 어떡하지? 근데 이제 다행히도 한 요 정도 남겨놓고 노트를 이제 수업 내용 필기를 다 끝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예, 처음에 수업을 들을 때 어떻게 들었냐면요. 요즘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칠판에 하얀 글씨 백묵 있잖아요. 그리고 노란 글씨 있잖아요. 저는 하얀 백묵은 검정색 볼펜으로 했고요. 노란색 백묵은 좀 은근히 자주 들어가니까 저는 남색으로 했어요. 그 색깔이 은근히 저는 좀 차이가 많아 보여서. 그리고 빨간색 같은 경우는 빨간 볼펜으로 할까 했는데 당시에 무슨 주황색 볼펜 같은 게 하나 있어가지고 그걸로 썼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색은 그냥 제가 볼펜 필통에 갖고 있는 다른 색 아무 색깔이나 했는데, 당시에 저는 이렇게 하늘 색깔로 했습니다. 약간 요런 식으로 필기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칠판에 있는 필기를 그대로 베껴 썼다고 생각하면 돼요. 삼수 때 강사를 바꿨어요. 바꾼 이유가 더 잘 가르치고 못 가르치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판서 필기를 좀 열심히 깔끔하게 하시는 스타일이셔서 저도 이번 유기는 노트를 수업 들을 때 한번 만들어보자 그 생각을 가지고 가장 판서 필기를 깔끔하게 하시는 분으로 그때 강사를 선택했던 기억이 납니다. 기본 필기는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수업 내용하고 동일하게 하는 거를 원칙으로 했고요. 제가 조금 더 필요한 설명이 있다고 생각이 들면은 이런 식으로 샤프로 연필로 필기를 했어요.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당시에 되게 헷갈렸던 기억이 나요. 그러면은 요 반대편에다가 이렇게 설명을 좀 최대한 자세하게 적었어요. 책도 참고했던 기억이 나요. 정리를 하자면 이제 기본적인 수업 내용은 한쪽 면에다가 필기를 해서 그때그때 넘겨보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한쪽이 완전 횡안이 비었죠. 근데 이쪽에다가만 무조건 필기를 하는 식으로 했고, 추가 설명이 필요하다면 반대편에다가도 이런 식으로 필기를 했어요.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수업을 했고, 근데 뒷부분에 반응 같은 거는 좀 어쩔 수가 없어서 이렇게 가로로 필기를 한 흔적도 있어요. 이거는 뭐 일단 원칙은 노트의 한쪽 면에다가만 필기를 한다? 판서 필기랑 색깔이나 글씨체 이런 거 토씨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이 깔끔하게 필기를 한다가 1차 원칙이었고, 추가 설명은 그 옆에다가 아니면은 구석진 데다가 뭐 샤프나 회색 펜으로 좀 하는 게 원칙이었어요. 저만의 원칙. 그러다가 이제 후반부로 가면은 서서히 사람이 말릴 때가 있잖아요. 그때 이제 이런 식으로 가로로 필기를 하고, 네, 뭐 그런 식으로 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원칙은 필기를 깔끔하게 하는 거는 이제 포기하지 말자. 왜냐면은 저는 이제 현역 재수 때 초반에는 진짜 필기를 열심히 하는데 후반으로 갈수록 글씨도 좀 대충으로 하고 약간 그런 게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삼수 할 때는 되게 고쳐보겠다고 신경을 진짜 많이 썼던 기억이 나요. 뭐 그런 것들이 다 나와 있고, 내 강의는 이런 식으로 몇 강이었는지 찾아보기 쉽게끔 강의 수를 적었고, 그 옆에는 해당 내가 수업을 들었던 날짜 이런 것도 다 이렇게 적었어요. 그러니까 내 수업 노트만 봐도 당시의 수업이 좀 생생하게 살아날 수 있게끔 약간 그런 식으로 복습을 했었어요. 이거는 물론 생물학에서는 저는 절대로 추천드리지가 않아요. 왜냐면 생물은 너무 범위가 넓기 때문에 일단 완강을 하는 게 중요하고, 제가 이거는 피트 생물 그 공부법 영상 찍을 때도 분명히 말씀드렸죠. 근데 유기 같은 경우에는 학문 자체가 해석의 학문이고, 그리고 범위가 생각보다 엄청 짧기 때문에 특히 화학 베이스가 좀 괜찮으신 분들은 그런 걸 더 느낄 거예요. 유기화학은 아무래도 범위가 더 짧구나 이런 거를 좀 느끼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헷갈리지 않도록 이런 식으로 좀 열심히 깔끔하게, 열심히라기보다는 깔끔하게 필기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진짜 무한 반복하면서 이제 막판에는 공부를 했거든요. 이렇게 노트 필기를 열심히 해놨으니까 하루에 한 번씩 유기화학을 훑어볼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제가 막판에 유기화학을 공부하는 기준은 뭐였냐면요. 저만의 노트가 있잖아요. 이 노트를 어느 페이지를 펼쳐도 내용뿐만이 아니라 문체나 그림이나 유기화학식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머릿속에 떠오를 수 있는 게 제 암기의 기준이었어요. 이거를 암기를 되게 세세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막판에는 여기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페이지 수도 다 적었고요. 그 다음에 수시로 훑어볼 수 있도록 포스트잇으로 다 해놨었어요. 이게 원래는 여기를 쫙 다 붙였었거든요. 막판에는 버리는 공부를 또 하는데 그것도 나중에 제가 영상으로 공부법 올릴게요. 그거를 막 하나하나 이제 다 떼는 거죠. 이제 머릿속에 암기를 했던 거를 이제 하나하나 복기를 하면서 막판에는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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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떼고 남은 게 한 요 정도였던 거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었어요. 공부를 함에 있어서 생물 같은 경우는 범위가 워낙에 넓고 거기에 치이다 보면은 나머지 세 과목을 좀 놓칠 수가 있거든요. 전략적으로 범위를 줄여서 압축된 내용으로 노트 하나 진짜 쌈박하게 만들어서 무한히 반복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 세 과목 중에 시간을 절약하는 전략 과목을 하나를 이제 뽑았으면 좋겠고, 저는 그 당시에는 유기를 택했어요. 그때 당시에 마인드는 뭐였냐면, 아, 유기는 그냥 90%만 넘기고 마음을 비우자. 약간 요런 마인드를 가져가요. 왜 이제 영상을 보시면은 90%도 너무 높은 거 아니에요? 그런데 막상 시험에 진짜 막 미친 듯이 몰입을 하다 보면은 그런 압박감을 받거든요. 아, 전과목 95% 넘겨야 돼. 약간 요런 압박감을 받는데 90%를 넘기는 정도의 공부량하고 95%를 넘기는 정도의 공부량 차이가 엄청나다는 거는 시험에 이제 막판에 들어가면 그걸 좀 체감을 하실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유기화학을 잘한 편도 아니었고 못한 편도 아니었기 때문에 일단 95 이전에 90%를 넘기자 하고 한 과목은 그렇게 마음을 비우자 하고 이제 시험을 준비를 했었거든요. 그게 오히려 마인드 정리하기엔 전 좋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당시에 유기가 쉽긴 쉬웠거든요. 하나 틀리면 5% 쭉 떨어졌던가? 막 약간 그렇긴 했는데 근데 결과적으로 유기를 다 맞으니까 그래도 쉬운 과목에서 다 맞으니까 좀 안심이 됐어요. 어쨌든 원점수는 100점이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좀 공부를 전략을 잘 짜줬으면 좋겠어요. 시간 전략 과목을 유기로 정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또 다른 재미난 영상으로 찍어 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 많이 많이 <laughs> 부탁드립니다. 아, 되게 민망하군요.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 지을게요. 안녕.